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년 건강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아주 중요한 근육 하나를 소개합니다. 바로 척측수근신근입니다. 이름이 조금 낯설죠? 하지만 여러분의 손목 통증, 팔꿈치 통증, 그리고 그립력 약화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척측수근신근이 뭐죠? 척측수근신근은 팔꿈치에서 시작해 새끼손가락 쪽 손목까지 이어지는 전완근입니다. 쉽게 말하면 손목을 구부리거나 펴고 움직임을 정교하게 조절하는 근육이에요. 그리고 손목의 안정성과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하죠. 중년 이후 이 근육이 왜 중요할까요? 중년이 되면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작은 움직임에도 손목이나 팔꿈치에 통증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특히 스마트폰 사용, 무거운 가방 들기, 설거지나 청소처럼 반복되는 가사노동, 취미생활로 하는 골프, 테니스 등에서 이 척측수근신근이 약해지면 손목 터널 증후군, 내측 상과염, 골프 엘보, 그립력 저하가 쉽게 나타납니다. 그럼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척측수근신근을 단련하고 보호하기 위해서는 아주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아령으로 손목 굽히기 또는 펴기 운동, 수건을 쥐고 비틀기 스트레칭, 책상 위에서 손목 굴곡 신전 운동 등 매일 오 분만 투자해도 손목 통증을 예방하고 중년 이후에도 안정적인 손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건강한 손목이 삶의 질을 바꾼다. 척측수근신근, 생소한 이름이지만 당신의 손목 건강, 그리고 일상의 편안한 움직임을 지키는 숨은 영웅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관리해보세요. 당신의 손이 편안해지고 당신의 삶이 훨씬 부드러워질 겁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